으, 워메 뭐요? 으악, 따가워.
으악, 안 돼. 으악.
아빠 괜찮아. 올리나 엄마, 이게 무슨 일인겨?
으악.
안 돼? 흑흑, 너무 안 돼 보이니께 보지 말란께.
으하하하, 재밌네.
어, 저건 뭐여?
좋은 아침이요, 포우 가족들. 너무 긴장하지 말란게.
니 누구요? 우릴 풀어주지 않으면
아니면 뭐.
거시기 이, 으아, 으,
쌀벌하네. 제발 그만하란께. 우리한테 왜 이러는겨?
아따 말 많네.
으악, 으악.
조용들 혀. 이제 너희 모두는 내 게임의 일부요. 나갈 수 없단께.
이건 뭐요?
그건 말이요, 너한테 복수하려는겨.
뭔 소리요?
이 게임은 너한테 피해받은 모든 사람들의 복수란 말이요. 알겠냐?
아따, 너희 아빠가 인생을 헛살았구마잉. 이제 어떡하지?
너희 둘은 괜찮어. 지금 너희 둘에게는 기회를 줄 거니께.
으악!
시간 제한 내에 장치의 전선을 모두 다시 연결하면 키를 얻을 수 있고 그 키로 포우를 구할 수 있을 거요. 아주 쉽지 않오. 제한 시간은 삼십 초요. 이제 시작한단께. 시작.
웜에 안 돼. 포. 뭘 보고만 있냐. 어여 가서 하잔께. 이거 맞는 건가? 아무리 봐도 색이 다른 것 같은디.
여기 이거 같은디?
조심해라.
으악, 으악,
아, 이런 이런, 내가 말을 안 했구마이. 너희들이 선을 잘못 연결하면 포우에게 고통이 따를 거란께.
헉 진짜요? 어여 이거저거 빨리 연결해보잔께. 괜찮을까?
으악. 시방 뭐 하는 거요? 으. 같은 색만 연결하면 되는디, 으악.
미안요. 아따, 이거 상당히 어렵네. 다시 한번 해보잔께.
같은 색 연결 하라고 이것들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여? 으악.
하, 이제 시간 다 됐단께.
안 돼.
워메 이건 또 뭐요? 으악. 으드드드드. 으악, 으악, 으, 으.
실패한 것 같군, 폴리나. 소중한 포우에게 작별 인사하란께.
으으으, 니는 정말 사악한 놈이여.
네 울음소리는 짜증난단께. 그만 좀 울어라.
웜에?
뭐야?
으아.
으아.
으. 헉 뭐야, 안 돼요. 문 닫지 말란께. 안 돼? 아따, 포우한테 엄청 크게 당했나 보네. 어떻게 이런 짓을 하는겨? 누군지 모르겠지만 우리라도 민폐 끼치고 살지 말아야겠단께.
어, 볼리나. 이걸 보란께.
이게 도대체 뭐여?
또 다른 게임이야.
맞단께.
으악!
레벨 이에 온 걸 환영한단께. 첫 번째 게임에서 실패했으니 이번엔 좀 쉬운 걸 준비했단께.
으으으, 우린 게임 하고 싶지 않단께. 우릴 그냥 내 보내달란께. 나랑 포우 아들은 이제 그만 보내달란께.
용암 너머로 건너가. 그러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 건너가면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거요. 자오요, 출발하란께. 아 뜨거워라.
아따, 저 녀석 부자인겨 새 티비를 그냥 태워버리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지? 나는 여길 건너갈 수 있을지 모르겠구마잉.
걱정 말란께. 어필한께.
그려.
우샤. 이야. 으라차.
아따 잘하네.
워메. 저거 금방 가라앉게 생겼는디. 으악. 어여 여기서 벗어나야 혀. 꽉 잡으란께. 우샤. 으악, 깜짝이야.
휴, 조금만 늦었어도 구운 인절미 될 뻔했단께. 아따 여기 꽤 먼데 건너갈 수 있을까?
겁나긴 하지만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단께. 일단 해보는 거요.
그려. 으악. 어, 시방 뭐하는 거야?
기다려보란께. 이게 최선이요.
으.
워메, 갑자기 뭐여? 으악, 뜨거워.
안돼, 폴리나.
으악, 난 안 될 것 같구마잉. 힘이 빠지고 있단께. 으악, 나 죽소잉.
안돼. 내가 힘이 딸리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단께.
아니요 아니요, 할 수 있단께. 네가 아빠라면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보란께.
아빠는 힘이 세단께. 자, 휴.
휴, 헉 헉 힘들구마잉. 워메.
생각보단 잘하네. 이번 판은 전보다 더 어려울 거요. 고생 좀 혀.
뭐여, 성공하면 우릴 풀어주는 거 아니었던겨. 이 사기꾼.
그려, 이번에 성공하면 그렇게 해준단께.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요. 잘해보란께. 화이팅 해보란께.
웜에 저길 어떻게 지나가라는겨?
이거 로블록스 점프맵보다 더 어려울 것 같은디. 맙소사, 나는 개말못인디 히잉 못할 것 같단께.
폴리나, 저길 봐. 환풍구예요. 진짜 환풍구.
뭐여 환풍구?
저거 보니까 이번에는 진짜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말이 맞단께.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가보는겨. 으쌰. 이야. 우샤, 아이고 네 명이 될 뻔했단께. 뜨거우니께 숨쉬지 말아불어.
으악, 저건 또 뭐야?
안에 닌자가 들어있나?
조심하란께. 웜에.
아따, 내 얼굴 이쁘네.
오, 꽤나 잘하는구마인. 그런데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단께.
뭐여, 아까 마지막이라며. 우린 떠날 거요. 어.
오, 폴리나, 이 게임은 영원히 계속될 거요.
야, 이 사기꾼 놈아. 으아.
으아!
으, 잠깐만. 이 책장 말이요. 내 방에 있던 거요.
폴리나 저길 보란께.
내 방문이 열렸나벼. 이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단께. 저쪽으로 가보잔께. 아따, 여기 왜 이리 뜨거운 거요?
음, 저기 왠지 느낌 안 좋은디? 괜찮을까?
걱정 붙들어 매란께.
여기 좀 무서운디? 냄새도 나고.
그렇긴 하지. 내 옆에 잘 붙어 있어라.
어, 잠깐만. 저기서 코 고는 소리 나는디?
드르렁 쿨쿨 크앙.
포.
아빠, 아따 이 상황에 코 골고 자고 있는 거야.
으어? 오지마. 니들이 날 만지면 나랑 똑같이 당할 거란께. 날 두고 어여 도망가란께.
진짜요, 도망가야겠는디?
흐흐, 참으로 다정한 가족이네.
나도 그랬는데 니들 나 기억나는겨.
너 저번 편에 다리 거시기 당한 놈 아니여? 왜 우리를 거시기 하려는겨?
니들한테는 감정 없지만 포우는 그러면 안 되지. 포우가 내 다리를 먹었단께.
내 잘못이 아니오. 너무 배고팠단께.
배고프면 사발면이나 먹던가.
아따, 고작 다리 두 짝 없어졌다고 그런겨? 별것도 아니네. 니는 좀 혼나야 혀.
바보야, 다리가 없어졌다고. 으, 어, 내 다리 왜 이런 거요?
하, 성공이여?
성공은 개뿔.
으.
폴리나 일어나. 어여 얼라 데리고 나가란께. 나는 괜찮으니께 어여 가불어.
흑흑. 아따, 안 맞고 잘하다가 한 대 맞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너무 황당여. 흑흑. 감히 여자를 때리다니. 흑흑.
남자도 맞으면 아파. 아프면 눈물도 난단께.
아니여, 넌 틀렸단께.
하, 내 말이 맞단께. 너희는 여기서 다 끝난 거요.
웃기지 마. 우린 아니여. 포주니어? 지금이여.
네.
뭐요? 워메, 안 돼. 건들지 말란께.
이제 게임 끝이요. 이, 으, 이거 왜 이리 질긴겨? 으, 잘 가라.
하지마. 으아. 으. 어, 이거 뭐요? 으아, 안 돼.
이제 게임 시작이요.
니도 탈출해봐. 여기 탈출 열쇠 있으니 가져가라.
얌, 오물오물. 꺽, 만나네.
잠깐만. 으아드드드드. 날 여기 으드드드. 두면 으드드드. 안 돼. 이 괴물들아. 으드드. 으아. 난 이렇게 끝날 수 없단께. 으드드. 으아.
아따, 얘들아, 우리 너여 맛있는 저녁이나 먹으러 가잔께.
오늘은 전기 통닭구이가 좋겠단께.
깡보소?
으, 안 돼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다들 날 싫어요. 저리 꺼지란께. 으악. 크크크. 제발. 또 버림받았단께. 아따 어디로 가야 하는겨? 갈 곳도 없는디. 서울역에 가서 노숙해야 하나? 안 돼요. 거기는 텃세 심해서 안 된단께. 이렇게 우울한 날은 왜 항상 비가 오는겨? 아이고 지친다 지쳐. 워메 지지 아냐?
뭐요?
으악.
흰 그래도 어렸을 때는 날 보살펴주시는 부모님이라도 있었는데 이제 볼 수가 없단께. 이 도시 어디에도 내가 갈 곳은 없었단께. 혹시 그래도 나를 받아줄 사람이 있지 않을까행?
누가 여기다 응가를 거시기 한 거요?
차라리 괴물이라고 해주지 응가가 뭐여. 크, 으악! 크크크 어디로 가야 하는겨? 으악! 잡것이 무단 횡단을 하는 거야. 아따 미안해요. 내가 뭐 어쨌다고 다들 나를 왜 그렇게 미워하는 거야? 웜에 미안.
크르르릉, 니 뭐야?
아따 멋진 불독 아니여.
나는 똥개 믹스견이야.
니도 내가 응가로 보이는 거야. 으악! 동물들도 날 거시기 한단께. 미래가 없구마잉. 으악! 으, 재미없어. 아따 사는 거 하나도 재미없단께. 으, 뭐야, 뱃속에서 아주 난리가 났구마잉. 너무 배고프단께. 그 저기 뭐하는 곳이야? 킁킁 워메 맛있는 냄새야. 들어가면 먹을 거 좀 있을까?
어서 오십시오 손님. 맙소사, 이게 도대체 뭐요?
난 보여. 음식 좀 줄 수 있는겨?
말도 하는겨? 허, 이거 거지 괴물이요. 내쫓아야 하나? 아니요. 돈만 있다면 맛있는 거 줄 수 있단께.
나를 싫어하지 않는 사람을 만났단께. 하지만 난 돈이 없단께. 그게 말이야, 돈 한 푼 없단께.
돈이 없다고? 짜증나는구만. 어여 나가.
으악! 다들 날 미워요. 그리고 난 돈도 없어. 어디로 가야 하는겨? 이제 어떻게 해요? 친구를 만들고 싶은디 모두 날 싫어해요. 난 그냥 이렇게 영원히 살아야 하는겨. 아따 이렇게 살다 죽을 순 없구마잉.
으악, 저거 봐. 이건 도대체 뭐다냐?
혹시 날 도와줄 수 있는겨?
오, 그려. 크크크크크 도와준단께.
진짜요? 감사. 으아! 잡것들한테 속았네. 으아! 어디까지 날아가는겨? 으!
으아하하, 너무 웃긴단께. 하하.
왜? 인간들은 도대체 왜 그러는겨?
이거 가지고 공놀이 하잔께. 받어.
으악! 아야. 으! 야, 그만요. 그들이 너무 증오스럽고 동시에 너무 굴욕적이었단께. 으악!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될 뿐이요. 아주 최악이었단께. 으악! 아이고 아프다. 여기가 내 새 집인겨. 길바닥에서 자는 것보단 나을겨. 워메 뭐야 시방. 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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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도 안 도와주는 구마잉. 그, 그, 그. 이제 어떡하지? 이렇게 상자 안에서 남은 인생을 살아야 하는 거야.
이제 끝났네. 여기 쓰레기 정리하고 문 닫짱께.
안 돼, 나 여기 안에 있단께.
으쌰.
아까보다 상황이 더 안 좋은디.
야오.
으, 누구 있는겨?
니 뭐야?
워메, 으악.
우리 집이야.
알았단께.
어여 나가란께.
으, 으.
저거 인절미야? 알게 뭐여.
아 차가워. 으, 축축해. 어, 원매. 으악. 지금까지 불행에 익숙해졌는지 별로 두렵지도 않았단께. 될 대로 되라지. 으악. 안 돼. 누구 없는겨? 도와달란께. 으악. 으. 으, 누구 있는겨? 으, 갈수록 왜 더 안 좋은 곳만 가는 거야? 어둡고 냄새나고 너무 무섭단께. 너무 겁이 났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어여 여기서 탈출하는 것뿐이야.
그래, 알았구마잉. 새벽까지 음식을 찾을 수 있을 거요. 걱정 말란께.
거기 누구 있는겨?
응?
웜의 맙소사. 너희들 나랑 닮았단께.
뭐라는겨? 침입자다.
으악! 으, 날 해치지 말란께. 날 어디로 데려가는겨?
조용히요. 왕에게 데려가는겨.
뭐여? 왕이라고?
거지 왕이시여. 여기 보란께. 우리가 침입자를 데려왔구마잉.
침입자라고? 흠.
왕이여, 제발 나를 받아달란께. 모두 나를 싫어하는구마잉. 머물 곳이 필요하단께. 그리고 먹을 것도.
흠, 그래, 네 상황은 잘 알겠다.
진짜요?
그래, 하지만 불행하게도 우리도 먹을 게 없어. 저 녀석이라도 먹어야겠단께.
안 돼. 으악!
어, 저 녀석 잡아.
으악! 웜에 안 돼. 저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디. 으악! 으악! 으! 아이고 머리야. 으! 여긴 또 어디여? 아이고 온몸이 쑤신단께. 이제 저 세상으로 가는구나 했는디.
이게 뭐지? 이런 불쌍한 꼬마야. 이제 괜찮을 거요.
의식을 잃고 있을 때 누군가가 와서 나를 구해줬단께. 으, 뭐지? 으, 여긴 어디여?
아따, 이제 깨어난 거요.
으아, 저리 가. 또 나를 괴롭히려는 거야.
난 네 친구요. 널 해치지 않을 거구마잉.
모두가 날 싫어한단께.
으유, 마음의 상처가 크구나. 내가 도와줄게. 으이구 냄새.
고맙단께. 그는 날 미워하거나 해치지 않았단께. 내 인생 처음으로 나에게 사랑을 보여줬단께.
많이 배고프지?
웜의 아저씨 뷔페집 사장이요. 엄청나네. 너무 오랜만에 보는 음식이요.
다 널 위한 거요. 즐기란께.
감사 감사. 와구와구 냠냠냠 꿀꺽.
잡것이 쉽지도 않고 그냥 삼켜뿐해.
꼭. 아으, 아따 이상해요. 왜? 왜 나한테 잘해주는겨?
나 인절미 좋아한단께. 저기 가서 같이 놀잔께.
나 먹지 말란께. 마침내 공이 아닌 공놀이를 할 수 있게 됐단께.
이거 함 해볼게요.
하하, 너무 좋단께.
그리고 이것도.
오, 좋은디? 인생 역전했네. 인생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와암.
졸린겨? 저기 가서 자랑께. 여기가 이제 네 침대요. 피곤할 테니 어여 자랑께. 좋은 꿈 꾸랑께.
근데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단께. 갑자기 배가 고파져서 먹을 걸 찾으러 주방에 다시 갔단께. 그러면 안 되었는디 냉장고 문을 열려면 어, 뭐 어, 가스가 켜진 거요. 어여 잠궈야지. 아, 손가락 없어서 잘 안 되는데 웜에 가스 차는 거 보소. 큰일이다.
어두운데 뭐하는겨? 촛불을 켜면 좀 보기 편할 거요.
잠깐만 하지마.
뭐라는겨?
안 돼. 와, 역시 야식은 안 좋은 거요. 그냥 참을 걸 그랬단께. 내 잘못이여. 아마도 그때부터 나는 항상 슬프고 화가 나고 많이 슬프고 더, 더 화가 났단께. 화나 불어. 그렇게 독거 노총각 괴물이 된 거야. 이제 세상이 미워지게 됐단께.
똑똑 계신겨? 어, 누구 계신겨? 아무도 없는겨? 집 좀 구경하러 왔는데.
니도 보나 마나 날 괴롭히겠지. 이젠 아니야, 내가 너희를 괴롭힐 거야. 그앙 앙.
으악, 으악, 살려달란께.
배고파 냠냠 꿀꺽. 인간을 가둬두고 배고플 때 거시기에 불고 이게 내 인생이 된 거야. 그래요, 그렇게 지낼 거예요. 모두가 나를 괴물 취급한다면 진짜로 괴물이 될 수밖에 없지. 아하하, 배고프단께.